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김진우 선수입니다.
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기아의 선발 투수는 김진우 선수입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중견수 최지훈,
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
1-1입니다.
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승부가 끝나야 투수가 자신감을 갖게 되고 다음 이닝에 좋은 투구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기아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스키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어요.
투투 피치 5구째.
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위에 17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6구 스윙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
있어요.
볼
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빗맞았어요.
파울.
지금도 hitting point가 너무 앞이니까 저렇게 떨어지는 볼에 어이없게 그냥 헛스윙하는 것이거든요.
1-2에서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2구째 볼 카운트 1-1.
지금처럼 저렇게 1층이 매우 높아요.
2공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파울입니다. 주자 갑니다. 좌측인데요. 좌중간 좌익수 이동. 좌익수 초구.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3볼 3-1입니다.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지켜보 번트 자세.
추신수.
타자마다 초구를 스트라이크를 못 잡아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1루 쪽으로.